자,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대비 연말정산 실무 강의 맡게 된 세무사 윤희원이라고 합니다. 어, 이번 시간부터 연말정산 전반에 대해서 핵심적이고, 어, 기본적인 내용 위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으로서 먼저, 어, 개정 세법 중에서 주요 사항에 대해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시죠. 첫 번째, 어, 주제로서 중소기업 종업원의 주택 구입, 자, 주택 구입이나 임차 관련 이익이 과세에서 제외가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어, 주택에 대해서 구입이나 또는 임차 자금을 저리나 또는 무상으로 대여받아서 생긴 이익은 근로소득으로 과세가 되었는데, 중소기업의, 중소기업으로서 종업원에 한해서는 이제 과세 제외로 개정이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생산직 근로자의 야간 근로수당 등 비과세 확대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음, 두 가지 요건이 있는데, 우리 직전연도 총급여 기준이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제 삼천만 원 이하로 개정이 되었고요. 그다음에 월 정액급여가 백구십만 원에서 이백십만 원으로 확대가 되었습니다. 자, 벤처기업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 이익이라고 해서, 자, 벤처기업 소속 임직원의 이제 스톡옵션 행사 이익에 대해서 과거에는 연간 이천만 원까지 해서 연간 삼천만 원으로 비과세 한도 금액이 확대가 되었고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이후에 스톡옵션을 부여받는 것부터 적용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배우자 출산 휴가 급여. 그래서 배우자, 어, 출산 휴가 급여는 이제 비과세 소득에 해당이 됩니다. 자, 신용카드 사용금액에 대한 소득공제라고 해서 첫 번째 공제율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과거에는 자, 신용카드는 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어, 직불카드나 현금 영수증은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도서, 공연, 미술관, 박물관은 삼십 퍼센트, 전통시장과 대중교통은 사십 퍼센트 적용했었죠. 근데 이게 이제 삼월 달과 그리고 사월부터 칠월 달과 그리고 다시 팔월부터 십이월까지를 구별해서, 자, 팔월부터 십이월은 종전 공제율을 적용하고요. 그리고 삼월의 경우에는 이렇게 신용카드는 삼십, 직불카드와 도서경은 육십, 두 배, 그리고 자, 전통시장과 대중교통도 두 배인 팔십 퍼센트 적용하는 거죠. 그리고 사월부터 칠월까지는 모든 카드 유형에 대해서 팔십 퍼센트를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팔월부터 십이월은 다시 원상, 원래의 공제율을 적용하도록 규정되어 있다. 자, 그 다음에 한도액도 이제 상향이 되었죠. 그래서 우리가 급여 기준에 따라서 삼백만 원, 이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세 가지 구간이 있었는데 그게 각각 삼십만 원씩 인상이 되어서 삼백삼십, 이백팔십, 이백삼십만 원 이렇게 상향으로 한도 금액이 확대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금계좌 납입 한도라고 해서 자, 우리가 이제 오십 세 이상 자에 대한 부분이 새롭게 추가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 이제 개정된 사항에 의한다면 이제 오십 세 미만과 오십 세 이상으로 구별을 해 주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오십 세 미만의 경우에는 종전 규정에서 사백만 원과 칠백만 원이었는데 요게 이제 이백만 원씩 인상이 된다. 그래서 총급액, 어, 일억 이천 이하까지는 어, 이제 이백만 상승이 돼서 육백만 원과 이제 구백만 원 적용되는 거고요. 일억 이천 초과의 경우에는 종전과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외국인 기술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이라고 해서, 어, 해외에 있는, 해외에 있는 내국인 우수 인재의 국내 복귀를 지원하기 위해서 외국인 기술자와 같은 준하는 오 년간 소득세를 오십 퍼센트 감면을 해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이공계 박사로서 오 년 이상, 어, 외국 연구기관에 종사를 했고요. 그리고 국내 연구개발 전담부서에 취업을 했다면, 자, 이 경우에 오 년간 소득세 오십 퍼센트 감면하는 외국인 기술자 같은 개념으로서 내국인이 다시 국내로 복귀하는 것에 대한 지원, 어, 정책에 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이라고 해서 이제 두 가지 개정사항이 있는데, 첫 번째는 업종이 확대가 되었어요. 그래서 서비스 업종 중에서 뭐 창작 예술이라든지 스포츠, 그 다음에 도서관, 이와 유사한 업종에 대해서 추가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경력 단절 여성에 대한 정의가 좀 더, 어, 확대가 되었습니다. 즉 과거에는 자, 경력 단절 사유가, 어, 세 가지, 임신, 출산, 육아로 인해서 회사를 이제 그만둔 거였는데, 거기에 두 가지, 결혼이라든지 자녀 교육 때문에를 추가했고요. 그 다음에 퇴사 후 경력 단절 기간이 삼 년부터 십 년 이내였는데 이게 삼 년에서 십오 년 이내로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동일한 직장이었는데 그게 동일 업종으로 좀 더 확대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녀 세액 공제 부분. 그래서 작년에는 칠 세 이상의 자녀 또는 칠 세 미만이라도 취약한 아동이 포함이 됐었죠. 근데 이번에는 그 칠 세 미만은 이제 삭제가 되어서 칠 세 이상의 자녀만, 어, 세액공제 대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연말정산을 적용할 때 이제 개정되는 가장 핵심적인 사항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